야타 필 컷이고요.
나이스 메이.
<clears throat> 디바 얼었고요. 디바 하이드 맞춰주세요.
얘네 메르시 잘라놔서.
와, 메이 존나 잘하네.
저도 알아요.
와, 메이야 사랑한다.
네, 저도 사랑해요. 자, 얼었고요. 네, 윈선 얼거든요. 윈선 얼, 죽, 죽이고요.
어.
거점 오는 거. 잠깐만, 지금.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뭐 해야 되는 부분?
잠깐만.
호구 돼요? 호구 잘해요, 호구라님? 호구 잘하세요.
瞧瞧这个，
아니, 호구래요. 야타, 야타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원탱 할게요. 이거 어차피 메이 서브탱 아, 그런 쪽으로도 포함되니까. <clears throat>
야타 해야 될걸요?
알로 알로
안 되면 말을 해주세요.
알로 알로.
야타 해야 돼.
일단은 원일 합시다.
야, 원해?
얍.
피관리가 될까? 피관리가 될까, 이게? 아, 이거 그냥 내가 죽으면 내가 무비 빼고 야타 할게요, 내가.
원일레 감당돼 이거?
야타 안 될 거예요.
어, 위도 위도 위도. 어우, 빡세 빡세.
위도 확인. 오른쪽. 겐지 캔도 캔도 캔도.
잠깐만 잠깐만.
위도우 조심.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야타 어딨지?
아 잠깐만, 내가 죽겠는데 이거.
호그 호그 얼어요?
나이스, 호그 얼렸다. Go go go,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디바도 얼었어요. 디바 잡아주세요. 디바 컷이고요. 이거 바로 가둘게요.
호그 다시 끌.
호그 또, 또 가졌어요.
<laughs> 뭐야 이게 씨. 메이 개사기인데?
아, 호그가 사기야. 호그님이 잘했어요.
아!
나이스. 송하나 컷이고요.
돼요?
위도 굶겼으니까 좀 살릴게요.
왜, 왜?
저거 덮쳐야 될 것 같은데, 님들아?
뭉쳐.
덮치자. 덮치러 가자. 덮치러 가자. 덮치러 가자.
못 덮쳐, 이 조합으로 못 덮쳐.
덮치면 안돼. 덮치면 안돼. 되네. 미안해.
앞에 가서 잡을 때, 잡아야 돼.
근데 덮치면은 살짝 그 리스크가 좀 따르긴 해요. 우리가 그
내가 끌면 되지.
다 없어.
딜라, 딜라인이 맥크리 메이에서 안쪽에서 맞는 게 좀 유리하긴 해요.
네, 안에서 막아요. 제가 힐러 자를게요, 혼자서.
어떻게 해야지? 어쩐지 소리가 안 나더라.
저는 그냥 호그레만 할게요.
뭐야 뭐야.
오케이, 왼쪽이요.
그래.
이거 메이, 이거 메이 성궁 한번 갈길까요?
알까.
오케이 가능.
애들 뒤돈다. 나이스.
오케이.
할 수 있냐? 야, 살린다!
살렸어요, 이미.
이거 겐지 궁 메이 궁으로 막을게요. 알겠죠?
오케이.
메이 궁 쓸 테니까 메이 궁 범위 안으로 들어오면 돼요. 그러면 겐지가 못 공격해요.
위도 훅 빠졌어요?
그것만 좀 알아주세요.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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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뒤에 겐지.
위도 아직도 정면에 있어요.
거점에 겐, 겐지 궁 썼어요. 그 범위 안으로 오세요.
어, 야 얼었다 얼었다
겐지 컷이고요.
호그끌, 호그끌, 호그끌.
얼었다!
호크까지 얼었고요. 위도 제가 볼게요.
어디 내 쓸 수 있나 볼까요?
위 위도.
위도 제가 보이긴 한데.
필인데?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오케이, 겐지 얼거든요. 맥크리님 헤드 맞춰주세요. 감사합니다.
호그개피, 호그개피야.
메르시 필이요. 나이스 컷이고요. 맥크리 위도 컷이고요.
아, 나 총알 없어, 총알 없어, 미안해.
디바 얼려, 이거
뭐야.
디바 필이에요. 이거 자살하고 송하나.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나이스. 이런 식으로 계속 막아보죠.
와 이거 이거 저, 저, 야 저거 방벽 위에 디바고 올라왔으면 나 다 죽었겠는데?
<clears throat> 제가 그것 다 계산하고 일부러 그거 바로 앞에서 설치한 거예요. 아, 진짜 진짜 허언이 아니에요. 진짜예요. 근데
아 야타 진짜 거슬리네 저거.
잠시만요.
아,
겐지 내가 보는 중. 겐지 기술풍차 빠졌고 뺐고요.
나이스.
왼쪽에 호그 있고.
나 그랩 있어, 이제 그랩 있어.
어, 겐지 질풍차 빠졌는데 이거 잡을 수 있나?
야 벽 뭐야 벽 뭐야.
갈아서, 아, 가,
죽었어.
아, 대박.
이건 힘들겠다.
바쁘사 됐다.
과연 이걸 국민이네 살린다고?
어? 겐지피, 겐지피야.
침착해 침착해.
할만하거든요. 할만하거든요. 좀 더 침착하게 해볼게요.
야 이 새끼야!
아, 나 죽었어.
호그 얼, 얼려드릴게요.
아 나 죽었다.
야타 필 컷이고요.
나이스 메이.
이럴 수가.
<clears throat> 디바 얼었고요. 디바 헤드 맞춰주세요.
와 메이 존나 잘하네.
저도 알아요.
와 메이야 사랑한다.
네, 저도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자, 얼었고요. 네, 윈선 얼거든요. 윈선 얼, 죽, 죽이고요.
아.
거점 오는 거.
나도 사랑해.
<laughs>
있어요 이번 위도 물러가죠. 위도 물러가죠.
아니야, 원일이 조, 나쁘지 않았어요.
디바 올라갔다. 위도 와 물러왔어요 저 지금. 아 이거 안 되네.
오케이 오케이.
뺐는데.
이거 공, 공격 메이 할게요. 고, 공격도 원일 하죠.
윈선 공 있어요. 이번에 우리 위도 리스폰 되고 화면 좀 밀리면 위도 보러 갈게요.
확인.
오케이, 확인. 위도 보러 갈게요.
저도 갈게요 같이. 공 있어요.
<coughs> 나의 헤어짐을 모르는 세상은
여기 저희 그냥 들어갈게요.
슬프도록 그대로인데
따다따단단.
맥크리 밀어놨어요. 맥크리 밀어놨어요.
빠바밤.
시간마저 데려가지 못하게 나만은 널 보내지 못했나봐. 저는 전통이 있죠. 저는 시즌 일 때부터 전통, 메이 전통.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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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봐줘요. 석양 빼.
두두
보러 갈게요.
가지처럼 깊게 박힌 기억은 아파도.
두두두두.
우와.
아, 기갱.
예.
Hello, my name is John Crasso Dancing Crown.
어, 나 돌게. 앞에 너무 끌어봐. 야타 내가 잘라줄게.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길 나오게 해줄게 내가.
아띵 아띵.
가자, 가자.
아띵 아띵.
와, 뒤질 뻔.
여기 더 있네. 위도우 있다 얘네.
위도 확인.
컷.
와우, 클라스.
오.
음.
겐지 오른쪽 뭐야?
호그, 호그 올려드렸어요, 이 층에.
오, 감사 thank you thank you.
나 피관리 안 되는데?
겐지 끌었어. 아, 스이바.
겐지 컷.
디바로보 개피. 디바로보 개피.
예, 벽 뒤에 호그 있고요. 호그 얼었어요.
야타 컷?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비읍.
<clears throat> 아, 팟지.
아, 내가.
이걸 잉크리가? 아, 저거 내가 잡. 어? 어? 띠용.
아, 나이스.
자, 음, 그걸 뭐라 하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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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하지?
쇼팽의 상말치예요?
이런 이런 아니 이런 이런 노래 이런 걸 뭐라 하지?
클래식이요, 클래식.
아 그래, 클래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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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아 뭐야.